그러니까 이제 그걸 해야 되는데, 아, 왜 이게 이렇게 헷갈리지?
아니, 괜찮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네. 여기 보고 할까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소방안전본부 119 특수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성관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고생들 많이 하시죠? SNS나 뉴스에 보면 고생하시는 의료진, 그리고 각계각층에서 애쓰시는 국민 여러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분들께 저희 소방관만의 독특한 그 응원을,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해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운동과 연계된 챌린지를 생각했고 또 주위에 믿음직한 동료들이 함께 해주기로 약속해서 이름하여 온라인 119 런이라는 챌린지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보통 이맘때면 날씨가 좋아서 기업이나 단체에서 함께 달리기를 실시하는데요. 지금은 감염 때문에 함께 모일 수 없으니까 온라인 웹을 설치해서 각자 원하는 시간, 장소에 알아서 달리기를 실시하는데 11.9km는 꼭 뛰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지만 여건이 안 되더라도 각자 11.9km를 뛰면 운동도 되고 또 고생하시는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신이 뛰었던 기록을 SNS에 꼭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먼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이쪽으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자, 드디어 제가 먼저 11.9km를 뛰러 나왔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효천공원입니다. 효천공원인데 제가 평소에 즐겨 뛰었던 그런 달리기 코스입니다. 저에겐 정말 친숙한 코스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힘들죠? 아닙니다.
예, 무사히 11.9km 챌린지를 완수했습니다. 이렇게 간편한 복장에 러닝을 해도 이렇게 땀이 나고 힘이 드는데, 현장에서 코로나19 때문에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 그리고 구급대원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도전에 성공했고요. 자, 제가 도전에 성공했으니 다음 도전자를 지목하겠습니다. 특수구조대 얼굴 황민철 반장을 지목하겠습니다. 황민철? <laughs>
안녕하십니까. 특수구조단 황민철입니다. 박성관 반장의 지목을 받아서 두 번째로 챌린지에 도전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성관이 형보단 제가 젊고 또 뜨거운 피를 가졌기 때문에 오늘 성관이 형 기록을 넘는 그런 페이스로 더 좋은 기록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그 불협화음이 있을 것 같아서 성관이 형이 뛰었던 같은 코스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laughs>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민철 화이팅!
아, armband 준비하셨나요?
네, 이거 이번에 이거 샀습니다. 성관이 형보다 멋있게 나오려고. <laughs> 네, 그럼 11.9km 출발하겠습니다. 시작! 11.9km 챌린지 성공했습니다. 11.9km 쉽게 봤는데 할만합니다. <laughs> 저도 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기록은 지금 11.94km 1시간 3분 44초. 네, 1시간 이내 목표로 했는데 보니까 성관이 형보다 빠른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laughs> 네, 목표 달성했습니다.
목표 달성?
네. 그리고 저희 광주 소방에서 지금 11.9km 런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하게 된 이유는 지금 코로나19로 고생하시는 전국의 의료진들, 11.9km 챌린지를 도전하게 될 사람은 저희 특수구조대의 우수한 직원 박우수 반장을 추천합니다. 화이팅! <laughs>